포켓몬스터 저번화 이야기. 바다를 건너다 환상의 포켓몬 마나피를 발견하지만 역수를 발휘해 실패하게 된다. 그러다 메사 지역을 발견하게 되고 그곳에서 전설의 포켓몬 썰가레오를 잡게 되고 레벨업이 된 포켓몬을 들고 체육관을 돌파 시도하지만 실패로 끝나고 말았다.
아니.
자, 여러분들 <laughs> 안녕하세요. 어, 체육관을 이제 또 돌파해볼까요? 오늘 돌파할 체육관은 아이스 아이스 체육관인데, 그래서 제가 그 포켓몬들을 잡기 위해서 리자몽을 데리고 가서 리자몽으로 혼자 한번 붙어볼 겁니다. 네, 그래서 한번 체육관으로 먼저 미리 가보도록 할게요. 이게 너무 멀다 보니까 이게 체육관이 유튜브 상에서는 내가 약간 힘들게 도착한 느낌으로 해야 돼요. 그래서 내가 연기를 해야 돼. 그 약간 도착한 느낌으로 갑시다. 아, 여러분들, 아, 아 드디어 도착했어요 지금. 자, 드디어 도착했고 지금 아이스 포켓몬인데 이제 이 친구, 마지막 이 친구가 남았는데, 자, 이 친구를 이제 처리하면 되거든요. 이 리자몽 한 마리로 한번 죽여볼게요. 오? 자, 플레어 드라이브?
오, 이러면 안 되는데? 잠시만. 아, 잠시만, 여기 피씨 또 없는데. 아, 이거 잠시만. 아, 이러면 안 되는데. 아, 오케이, 형한테 치료받고 이 절갑창도 들고 가볼게요. 일단 다시 가볼게요, 님들. 번개를 맞춰가지고 삼십 퍼센트 확률로 마비를 시... 쓰레기! 아니, 언제까지 점점점 할 거야? 잠시만. 이거 오류야 뭐야? 잠시만. 또 방송사고 났어. 설마 님들 이거 한 번 껐다 켜야 돼요? 오케이, 다시 켤게요, 님들. 아, 일단은 여러분들 이거 폭풍 써볼게요. 폭풍. 아, 뭐, 뭐야, 왜 이렇게 세? 어, 죽였다, 죽였다, 죽였다. 아, 근데 교체한 건가? 아, 교체한 거 같은데? 아니, 뭐야, 또 졌어. 아니, 아니, 메가니온 뭐 할 줄 아는 게 빛의 장막 이런 거밖에 없는데? 아, 뭐야, 또 죽었어. 첫 체육관인데 너무 어려워요. 아이고, 죽었다. 오케이, 오케이. 하이드로 펌프. 아니, 나는 기력의 조각인데 기력의 조각도 못 써요. 이게 뭔 게임이에요, 진짜. 아우, 정말. 나는 여기서 구멍파기로 땅, 땅으로 들어가. 다 원컴인데 어떡해요? 원컴인데 이걸 어떻게 이용해요, 님들? 이 원컴인데, 원컴 나는데 한 대 툭 맞으면 죽어버리는 그런 나약한 우리 포켓몬들한테 어떡해요, 저거를. 아이고, 답 없다. 그 아이스 포켓몬한테 강한 포켓몬을 지금 잡아야 되거든요. 격투를 무조건 잡자. 격투를 무조건 잡아가지고 격투를 약간 레벨업을 좀 많이 시킨 다음에 하는 거죠. 와, 옆으로 걷는 거 보소. 친구 좋아요, 님들. 이 친구 격투예요? 애 진화시키면 되지 않나? 일단 격투 맞죠? 격투 맞을걸요? 어, 격투 맞을걸요가 뭐예요? 어? 잡히나요? 잡히나요? 오! 잡았다, 잡았다, 잡았다. 이거 잡았다, 잡았다, 잡았다. 이거 무조건 잡아요, 님들. 오! 오, 레드카드. 오케이, 오케이. 일단 격투 한 마리만 딱 더 잡고 싶거든요. 약간 격투 타입 한 마리 포켓몬 더 있으면. 오오, 야, 레벨 몇이냐? 좀 덩치 큰데? 삼십이. 오케이, 오케이. 약간 격투 타입에 약, 약하진 않은 것 같거든요. 오케이, 오케이. 격투 타입으로 체력 약간 조금 깎아 놓읍시다. 그리고 자, 바로 잡혔으면 좋겠어요. 잡고 leveling 한 다음에 딱 하는 거지. 딱 leveling 해놓고 딱 하는 거지. 어, 역시 던지비가 이게 밀당을 할 줄 아는 친구였어. 어, 뭐야 이거 뭐야. 격투 타입을 먼저 진화시켜야 돼요. 지금 방금 잡은 애들만 해가지고 한번 가보죠. 님, 한번 가보자. 이걸, 이걸로 한번 해보자. 이게 포켓몬이 레벨대로 이게 되기 때문에 저 이게 근육몬이 지금 레벨 삼십팔이죠. 그래서 맘모꾸리도 레벨 삼십팔로 나와요. 레벨이 큰 상관이 없어. 이게 상성이 가장 중요한 것 같아요. 와, 이거 지옥 바퀴 이거 위력 팔십인데? 잠시만. 배대뒤치기. 애는 심지어 격투 타입 공격이 없어. 요가 포즈. 아니 이게 격투, 아니, 아니 여러분, 야 그래, 레벨 레벨업을 안 시켜서 그래요, 님들. 이거 레벨업을 시켜야 돼요. 이거는 이거는 아, 여러분들 이거 웃지 마세요, 여러분들. 예헤, 바닥에 버리기에. 헛 헛 헛. 초파동, 비용의 파동, 초파동 인가? 아, 근데 봄업도 아닌데? 야, 왜 왜 나 싸움 걸려고 오냐? 레벨 몇이냐? 아, 왜 왜 왜 나 싸움 걸려? 레벨 사십오야. 한번 잡아봐, 님들. 어, 포켓몬볼 하이퍼볼!
짜짜짜짜짜짜짜짜. 오케이. 그 그 그 그 그 이름 뭐냐? 뭐야, 한 번에 잡겠는데? 보스몹. 그래, 잡았어요. 뭐야, 끝났는데? 어, 점프킥 버려야 돼요 님들. 이런 거 버리고. 레드카드 앱솔라이트 얻었어요. 메가니움 써보세요. <laughs> 썩었어요. 네, 안 쓴 게 좋아요. 쓰면은 눈, 눈만 아파요. 네. 하나밖에 없는 점프킥 기술. 점프킥. 아, 아, 저, 저 맘목구리만 어떻게 하면 될 것 같은데. 맘목구리 저거 너무 어려운데? 아, 저 맘목구리가 진짜 답이 없어요, <laughs> 님들. 아, 진짜 맘목구리가 답이 없어. 아, 저 지금 어떻게 처리하는데. 어, 안따리 걸기를 씁시다. 오, 죽였다. 잠시만. 오, 잠시만, 뭔가 님들 보인 것 같거든요? 뭐야, 딜리버드 뭐야, 잠시만. 아니야? 잠시만요, 님들. 제가 저 친구 포켓몬 세 마리인 줄 알고 있었는데 지금 한 마리 더 소환됐거든요? 그럼 지금 네 마리인 거거든요? 그러면은 답이 없네요. <laughs> 답이 없어요, 님들. 네. 와, 여섯 마리면 저거 답이 없어요. 여섯 마리면은 답이 없어. 엄청난 힘. 아, 여기 체육관이 비현실적으로 센 거야? 아니면 내가 그냥 못하는 거예요? 이거 악마의 힘을 빌려도 이거 할 수가 없는데? 한 방 맞기 때문에 죽어요. 아, 아, 제가 이렇게 열심히 열심히 했는데도 악마의 힘을 빌렸는데도 체육관 돌파할 일 없을 것 같고요. 이제 앞으로는 전설의 포켓몬을 잡는 거를 목표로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 체육관은 여기서 그냥 끝내는 걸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육 화는 체육관을 돌파를 아예 못하는 걸로 끝내야 될 것 같아. 그런데 너무 어 왜 안 날아져? 야, 스페이스바가 안돼. 아, 잠시만, 스페이스바가 안 되는 게 어딨어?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clears throat> 그래서 너무 감사합니다. 어, 뭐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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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메가 루카리오? 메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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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루카리오. 이런 데서 메가 루카리오가 있어요, 님들. 뭐야? 단카리어스로 구멍 파기로 구멍에 들어가요. 오! 한 번 더? 와! 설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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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루카리오의 메가 진화를 준다? 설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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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특성 캡슐이랑 루카리오 나이토 이상한 사탄까지. 에? 오! 오! 그 말로만 듣던 그 프리즈 신전 아닙니까, 님들? 오, 잠시만. 제가 알기로는 그 오브가 보스를 잡으면 일정 확률로 나오는데 전 그것도 못 얻었어요. 지금 보스를 계속 잡아야 되거든요. 근데 안녕하세요. 아, 로켓단이네요. 아, 로켓단은 제가 되게 안 좋아해가지고. 여기는 비가 오고 여기는 눈이 오고, 이게 뭔 세상이야 이거. 헛 헛 헛 헛 헛 헛 헛 헛. 약간 눈에서 더 빠른 느낌인데. 지나갑니다. 여기에 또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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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근데 이게 답이 없는 게 뭐야? 저 뭐예요? 저 뭔 포켓몬이에요? 오! 오! 에? 에? 오! 오! 가자! 여기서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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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스터볼! 또로또!
<laughs> 뭐 전설의 포켓몬! 아, 다행히도 이번 화에 이번 화에 넣을 수 있을 만한 영상이 하나 생겼어. 큐레무 잡은 거 올려야겠다. <laughs> 큐레무 잡은 거 올리면 되겠네. 뭐가 여기서 뜨네? 근데 큐레무가 좀 작더라. 근데 이 와중에 포켓몬 센터가 있네. 오, 피씨 있다. 피씨 있다. 여기서 보면 되겠다. 와, 개작아. <laughs> 뭔가 뭔가 점포가 안 같아. 점포 같잖아. 약간 좀, 아니 너무 점포 같지가 않은데? 아, 잠시만. 아, 너무 작은 게 나왔어. 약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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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원근감을 이용해서 약간 밑에서 찍음으로써. 아, 예, 예, 예. 와, 개멋있다. 와. 어, 일단 옆으로 움직이는 거 이거. 아, 일단 다른 포켓몬들이랑 다 비슷해요. 아, 그냥 다 똑같아요. 아, 다른 포켓몬 다 똑같아요. 오케이. 와, 와, 여기 지형 진짜 이쁘다. 이제 오늘 방송 여기서 끝내도록 하고요. 저는 내일, 내일은 제가 프리저, 프리저 잡는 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브는 물론 악마의 힘을 빌려서 <laughs> 네, 구할 거고요. 이제 오브는 제가 구할 거고 알아서.
이히리기디. 방종인 줄 알았죠? 방종입니다.